안녕하세요. 알려줌 빡대표입니다.
양기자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신비한 동물들과 덤블도어의 비밀 편입니다.
Who wouldn't like our chances?
네, 그러면 이번 시간엔 신비한 동물사전 시리즈의 세계관과 궁금증들을 한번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시리즈의 세계관 저희가 정리해놓은 게 있죠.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린델왈드는 누구이며 그는 왜 마법 세계를 위험에 빠뜨렸나? 여기 태어날 때부터 마법 사용 능력을 가진 소수의 사람들, 일명 마법사들이 있습니다. 그런 그들을 두려워하다가 점점 증오하게 된, 그러다 결국 혐오하게 된 평범한 인간들은 1692년을 기점으로 마법사들에 대한 대대적인 공격과 탄압을 감행했고, 이렇게 시작된 마녀 사냥이 유럽 전역으로 들불처럼 번져나가자 인간과의 평화 공존을 원했던 마법사들은 특단의 대책을 만들 수밖에 없었는데요. 결국 자신들이 노마지 또는 머글이라 부르던 평범한 인간들에게 마법과 마법사의 존재를 비밀로 하겠다는 국제비밀유지법을 스스로 제정한 마법사들은 이후 200년 이상 이 법을 철저히 지키며 살았고, 그 때문에 현대의 평범한 인간들은 마법과 마법사를 신화나 전설쯤으로 여기게 되었다는 설정이 해리포터 시리즈의 핵심 세계관입니다. 사실 이 국제비밀유지법은 마법사가 머글 앞에서 마법을 쓰면 안 된다는 내용 외에도 만약 머글이 마법을 목격하거나 알게 된다면 반드시 그 기억을 삭제해야 한다는 내용이 포함돼 있었고, 특히 미국 마법사 의회 등 일부 지역에서는 머글과 마법사 간의 연애와 결혼을 금지하는 것은 물론 대화조차 불법으로 규정해 두 종족 간의 교류를 엄격히 차단했었는데요. 하지만 19세기 말에 이르러 개인의 자유를 과도하게 제약하는 국제비밀유지법에 대한 불만이 마법사 사회에서도 쌓여가자 일부 순수혈통 마법사들은 이러한 불만을 이용해 우수한 마법사 종족이 열등한 머글 종족을 지배해야 한다는 인종주의적 주장을 펼치기 시작했고, 이때 그들의 리더로 떠오른 인물이 바로 어둠의 마법사 겔러트 그린델왈드였습니다. 1899년 16살 때 북유럽에 위치한 덤스트랭 마법학교에서 추방당했던 그린델왈드는 그해 여름 마법의 역사를 쓴 고모할머니 바틸다 백샷의 영국 저택에 기거하다가 인근에 살던 또래 마법사 알버스 덤블도어와 깊은 우정을 쌓게 되는데요. 이 당시 알버스는 여동생 아리에나 덤블도어에게 끔찍한 짓을 저지른 머글 소년들에게 복수를 했던 아버지가 아즈카반 감옥에서 무기징역을 받게 된 일을 겪은 뒤 머글을 위해서라도 마법사들이 세상을 지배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게 된 상태였고, 그 때문에 혁명을 통해 그런 세상을 만들자는 그린델왈드의 선동에 쉽게 동조되어 죽음을 지배하는 세 가지 죽음의 성물을 찾겠다는 그린델왈드의 계획에 동참하려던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일이 트라우마로 남아 마력을 제어하지 못하게 된 아리에나 때문에 머글이었던 어머니가 사망한 뒤 실질적으로 덤블도어 가문의 가장 역할을 하고 있던 알버스가 집을 떠나려 하자 남동생 에버포스 덤블도어는 극렬히 반대하며 막아섰고, 이에 화가 난 그린델왈드가 에버포스를 공격하자 말리려던 알버스까지 가세해 큰 싸움이 벌어졌는데요. 문제는 이걸 지켜보던 아리에나가 충격을 받고 다시금 폭주를 해버리면서 이를 막으려던 알버스와 에버포스 그리고 그린델왈드 중 한 명의 주문이 그녀를 죽게 만들었던 것이었습니다. 이 끔찍한 사건으로 알버스와 돌이킬 수 없는 사이가 되어버린 그린델왈드는 다시 혼자서 죽음의 성물을 찾아 나섰고, 그러다 마침내 강력한 마력을 가진 딱총나무 지팡이를 손에 넣게 되는데요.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자신의 지지 세력을 키워왔던 그린델왈드는 1920년대 초에 이르러선 영국을 제외한 유럽 각국에서 대규모 테러를 빈번하게 벌일 정도로 조직을 성장시켰고, 그렇게 국제비밀 유지법으로 유지되던 기존 마법세계는 위기를 맞게 된 것이었습니다. 한편 동생들에게 지은 죄를 자책하며 교육자로서 헌신하게 된 알버스는 호그와트 마법학교의 교수가 되어 1920년대에는 어둠의 마법 방어술을 가르치고 있었는데요. 해리포터 시리즈의 프리퀄인 영화 신비한 동물사전 시리즈는 알버스 덤블도어가 가장 총애하는 제자였던 뉴트 스캐맨더가 알버스의 꼬임에 빠져 1926년에 미국 뉴욕에 도착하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이 당시 뉴욕엔 학대당한 어린 마법사를 숙주로 삼아 생겨난다는 죽음의 마법생물 옵스큐러스가 출현해 건물이 파괴되고 머글들이 살해당하는 끔찍한 사건이 벌어지고 있었는데요. 이에 다급히 사건의 원인을 파악하던 미국 마법사 의회는 뉴욕에 도착한 뒤 신비한 동물들을 잃어버려 인간 세상을 엉망으로 만들어버렸던 신비한 동물 연구가 뉴트 스캐맨더를 의심하기 시작했죠. 그러다 결국 뉴트와 그를 돕던 미국 마법부 소속 티나 골드스틴을 체포해 옵스큐러스를 조종했단 혐의와 그린델왈드를 추종했단 죄목으로 사형을 선고한 미국 마법사 의회. 하지만 두 사람을 체포한 마법안보부 국장 퍼시발 그레이브스는 사실 그린델왈드가 변장한 인물이었고, 이때 그린델왈드는 자신의 혁명 무기로 사용할 옵스큐러스의 숙주 마법사를 찾기 위해 마법안보부에 잠입했던 것이었습니다. 결국 우여곡절 끝에 옵스큐러스의 숙주가 그린델왈드가 염탐꾼으로 부리고 있던 고아 청년 크레덴스 베어본이란 사실이 밝혀지면서 폭주한 그를 죽이려는 미국 마법사 의회 측과 그를 살리려는 뉴트와 티나 일행, 그리고 그를 데려가려는 그린델왈드 사이의 결투가 벌어졌는데요. 이 치열한 결투에서 크레덴스가 미국 마법사 의회 측의 공격을 받고 소멸하자 흥분한 그린델왈드는 퍼시발의 가면을 벗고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버렸고, 그런 그를 뉴트가 제압해 구속했다는 내용이 일편 신비한 동물사전의 주요 줄거리였습니다. 영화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왈드의 범죄는 그로부터 6개월 뒤인 1927년을 배경으로 미국에서 유럽 감옥으로 이송 중이던 그린델왈드가 탈옥을 하는 장면을 보여주며 시작하는데요. 이 와중에 소멸되어 죽은 줄 알았던 크레덴스가 어머니를 찾기 위해 프랑스 파리에 갔다는 정보가 알려지면서 뉴트와 티나 일행은 또 한 번 크레덴스를 차지하려는 그린델왈드와 결투를 벌이게 됩니다.
이번 덤블도어의 비밀은 몇 년도쯤으로 좀 보시면 될까요?
첫 번째 시리즈가 26년, 27년 요때쯤이었으면은 네네.
1926년, 27년.
이번 작품 경우는 그로부터 한 5년 정도, 4, 5년 정도가 지난 1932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거와 관련된 자세한 연표 정리는 저희가 RG미디어, RG미 사이트에다가 제가 업로드 해놨습니다. 댓글을 하단에다가도 링크를 만들어 놨으니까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 저희가 총 4가지 질문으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이 영상에는 스포일러와 저희 알려줌 팀의 주관적인 해석이 들어있습니다. 영화를 아직 안 보신 분들은 영화를 다 감상하신 후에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크레덴스의 비밀은 무엇인가? 인데요. 이 친구는 그러니까 1편부터 되게 중요한 등장인물로 나왔었잖아요.
맞아요. 네.
예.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제 이 영화에서 덤블도어의 비밀이라고 하는 거는 크레덴스의 비밀을 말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크레덴스가 아우렐리우스 덤블도어라는 게 어떻게 가능해졌나라는 거가 결국은 영화 전체 이야기인 것 같긴 한데요. 일단은 크레덴스는 태어난 게 1901년인가요?
네, 그 1년 경으로 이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1편 시작할 때쯤 되면은 나이가 24살 정도 됐었겠고, 그죠?
네네.
지금 3편 시점은 32년이죠?
네, 맞습니다.
그러면 지금 한 31살 정도 된 거네요.
네네.
생각보다 30대니까 나이가 많네. 예. 어쨌든 간에 2편 끝에서는 크레덴스가 덤블도어의 동생이다라고 그린델왈드가 얘기를 했었죠.
그린델왈드의 목적은 덤블도어를 이제 옵스큐러스를 이용해가지고 죽이려는 계획이었잖아요. 어떻게든.
네.
그러려면은 이거를 이용하기 위해서 좀 거짓말로 속인 게 아닐까.
그래서 이제 정체가 밝혀진 거는 아우렐리우스 덤블도어는 맞다. 그죠?
네.
근데 그게 덤블도어의 동생은 아니고 덤블도어의 조카였다.
네.
그리고 실제로 크레덴스의 아버지는 덤블도어의 동생인 에버포스 덤블도어였다.
네, 맞습니다.
에버포스 덤블도어가 1901년 그 시점에 인간 여자랑 이제 아이를 낳은 거죠.
이제 해리포터 위키라든지 이런 사이트에서 보면은 휴먼으로 되어 있어요. 네, human female로 되어 있고, 그러니까 인간 여성이랑 뭐 고드릭 골짜기에서 사랑을 나눴다 정도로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근데 당시에는 이제 에버포스가 옵스큐러스를 앓고 있던 여동생을 간병하고 있던 시점이었죠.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옵스큐러스 때문에 위험해진 상태니까 그 여인이나 그 아이와 같이 살 수는 없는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죠?
아마 그럴 가능성도 충분히 있었겠죠.
네, 그래서 처자식을 떠나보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인간 엄마와 크레덴스가 나가 살고 있다가 어떤 이유인지 정확히는 알 수는 없지만 크레덴스의 엄마가 자기 자매를 통해서 크레덴스에게는 이모겠죠. 그 이모와 같이 미국으로 보내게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져요. 근데 그때는 아마 엄마는 같이 따라간 것 같지 않은 것 같아요.
네네.
그냥 계속 영국에 남아있고 크레덴스와 이모가 배를 타고 이제 미국에 가고 있었는데 그때 배가 풍랑을 만나서 침몰을 하게 됩니다.
네.
근데 어떻게 우연히 크레덴스가 바뀌어요.
네.
이거는 이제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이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바뀐 아이가, 그러니까 이게 이제 2편의 메인 스토리인데 코르버스 5세의 아버지가 코르버스 4세예요.
코르버스 5세.
근데 이 코르버스 4세가 엄청난 바람둥이, 망나니 같은 존재인 거죠.
음.
근데 이 코르버스 4세가 어떤 여인에게 반해버려요.
음.
그 여인이 누구냐? 3편에도 등장하는 유서프 카마의 어머니, 카마 부인인 거죠.
네.
카마 부인에게 반해서 납치를 해갖고 강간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자기 아내로 삼습니다.
음. 음.
그리고 나서 카마의 어머니가 코르버스 4세와 딸을 낳는데 그 딸이 레타. 2편에서 죽은 레타를 낳다가 카마 부인은 돌아가시고 레타만 혼자 남게 되고요.
음.
그리고 나서 코르버스 4세는 또 다른 여자랑 아이를 낳는데 남자아이가 태어나고 그 남자아이가 바로 코르버스 5세인 거죠.
네.
근데 이 코르버스 5세가 태어나니까 코르버스 4세가 엄청 그 아이를 아끼죠.
음.
예, 그러니까 자기 아내를 빼앗긴 유서프 카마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 유서프 카마한테 얘기를 합니다. 코르버스 4세가 가장 사랑하는 것을 빼앗아라.
음.
근데 유서프 카마가 보니까 자기 이제 이부 동생 레타는 코르버스 4세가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음.
근데 코르버스 5세는 되게 끔찍히 아낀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자기 아버지와의 맹세에 따라서 유서프 카마는 코르버스 5세를 죽이러 돌아다니는 거죠. 어쨌든 카마 가문이 되게 영향력 있고 유서 깊은 마법사 가문이다 보니까 코르버스 4세는 신변의 위협을 느낀 거죠. 그래서 자기 딸 레타와 자기 아들 코르버스 5세를 유모와 같이 미국으로 보내는 그런 계획을 세웁니다. 몰래. 그렇게 해서 이제 배를 탔는데 그 배가 아까 말씀드린 에버퍼스 덤블도어의 아들 아우렐리우스 덤블도어 크레덴스가 타고 있던 그 배였던 거예요.
음.
근데 배 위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죠?
애가 이제 막 우는 거예요. 코르버스 5세가 우니까 이제 레타가 계속 신경이 쓰여가지고 네네네.
짜증이 났던 거죠, 한마디로.
그래서 근처에 있는 다른 객실에 있는 아이와 바꿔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나이가 비슷했던 것 같아요.
네네네.
코르버스 5세랑 크레덴스가.
그런데 바꿔치기를 했는데
그때 마침 이제 배가 침몰하기 시작한 거죠.
네네.
그러다 보니까 아기가 바뀌었다는 거를 뭐 어른들한테 얘기는 못하고 차마 어영부영 하다가 결국은 그 아이를 데리고 유모와 레타와 배를 타고 실제 코르버스 5세는 아까 말씀드린 크레덴스의 이모의 손에서 다른 구명정에 탔다가 그 구명정이 침몰해버리면서 죽어버린 거죠.
죽었죠. 네.
그러고 나서 크레덴스는 코르버스 5세로 이제 사람들은 알고 있는 상태에서 유모가 미국에 있는 베어본 가문에 입양을 시키게 됩니다.
네.
고아로서 이제 성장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 아이가 줄거리 알려줌에서 보셨던 것처럼 제이세일럼이라는 게 뭐냐면은 마법사들이 존재한다. 그리고 그 마법사들을 쫓아내야 된다. 라고 하는 이제 미국 내 단체인 거잖아요.
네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마법이라는 거에 대해서 되게 적개심을 갖고 되게 그거에 대해서 막 죄악시하는 그런 단체의 수장이 결국은 양어머니가 된 거죠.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마법이라는 힘을 점점 억누르고 막 죄악시하고 하다 보니까 그게 그 힘이 결국은 옵스큐러스로 이제 발현이 돼서 이제 결국은 큰 괴물이 되어버린 그런 상황이 되었고 이제 이후로 이제 1편과 2편이 전개되는 그런 상황을 맞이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대로라면 옵스큐러스를 갖게 되면은 성인이 되기 전에 이제 사망하게 된다는 거잖아요.
그런 확률이 더 높죠. 네.
네, 근데 에버포스의 아들, 어쨌든 덤블도어 가문의 아이다 보니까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30살이 넘었는데도 살아있다는 거잖아요.
네.
그 대신에 이제 그 옵스큐루스에 의해서 계속 몸이 약해지다 보니까 지금 이제 뭐 거의 죽을 둥 말둥하는 상황이 돼버렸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작품상으로는 덤블도어 가문의 사람은 이제 죽을 때가 되면은 불사조가 나온다 그러는 얘기가 있잖아요.
음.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불사조가 크레덴스 주변에 이제 지금 왔다 갔다 거리는 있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네, 그러면 두 번째 얘기로 넘어가 보죠. 저희가 이제 궁금한 거는 이제 국제마법사연맹은 무엇인가인데요.
음.
국제마법사연맹의 수장을 갑자기 뽑아요.
네, 사실 이게 원작 설정에서는 이 수장을 뽑는 방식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언급이 없었거든요.
원래 각 국가별로 이제 뭔가 마법부 장관 뭐 이런 컨셉은 있었는데 해리포터 세계관에서는 근데 갑자기 뭐 전 세계의 대통령, 마법사들의 대통령 뭐 이런 느낌으로 뭔가 뽑히는 것 같아요.
네네네. 대통령 이런 식으로 있었죠. 네네. J.K. 롤링 같은 경우도 이 단체를 머글 사회의 유엔이다 라고 표현을 했었거든요. 뭔가 하는 일도 유엔과도 유사하고 그 법령 같은 거를 만드는 곳이고, 아니면은 교육 관련해서 지금 마법 학교가 지금 현재 알려져 있는 것만 11개가 있다고 해요. 이 11개의 마법 학교의 그런 증진 이런 거를 뭐 도모하고 그런 단체가 이 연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제 국제마법사 연맹의 연맹장이 사면권이 있어요.
음,
뭐 해리포터 세계관에서는 전혀 없었던 설정인 거죠. 저 유엔 사무총장이 범죄자에 대해서 사면권을 행사하는 것 같은 그런 거를 요번 3편에서는 보여주죠.
네네.
그린델월드에 대해서 파리에서 저질렀던 살인 행각이나 뭐 이런 1편에서 보여줬던 테러 행각들을 사면해 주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음, 네.
투표로 결정되는 것 같이 처음에는 나오더니 결국은 투표도 아니고 기린에 의해서 연맹장이 결정이 되잖아요.
이번 작품에 처음 등장하는 동물인데, 이 마법 세계에서는 투표도 중요하긴 하지만 결국에는 신성한 힘, 네.
네. 예. 신성한 힘. 네.
그걸 좀 더 중시하는 것 같아요. 사실 민주주의처럼 느껴지긴 하지만 결국은 신성주의가 뭐 더 위에 있지 않은가, 그걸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그 기린에 의해서 최종적으로 연맹장이 결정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세 번째 저희가 이제 궁금한 부분은 피로 맺은 맹세 부분인데요.
음.
이게 갑자기 목걸이가 나타나는데 좀 착각하기 쉬운데 이 목걸이가 결국은 하나인 거죠.
이 편에서 회상 장면이랑 그 오프닝 장면에 나오거든요, 이 펜던트가.
네.
거기서 대사 같은 게 없었어요. 이게 두 개가 만들어졌다거나 아니면 두 개가 만들어져서 하나는 누가 갖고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없었고 그냥 하나만 만들어졌고 거기서 회상이 끝나요.
만들어진 그 목걸이를 결국은 그린델월드 혼자 목에 걸고 있었는데 2편 마지막쯤 돼서 뉴트가 알버스 덤블도어한테 갖다 주죠.
네. 네.
그래서 3편에서는 이제 그 둘 중에 그 피로 맺은 맹세를 한 일방이 한 사람이 둘 중 한 명이라도 상대에 대해서 해를 끼치려는 마음만 먹으면은 그 목걸이가 그 사람을 죽이려고 한다. 그런 설정인 거죠.
네, 맞습니다.
이상한 거는 알버스 덤블도어는 그린델월드에 대해서 조금만 이상한 생각을 해놓으려고 해도 목걸이가 뭔가 반응을 해갖고 막 쪼여지고 막 공격하려고 막 그런 게 보여지긴 하는데, 그린델월드는 알버스 쪽을 공격하려고 하는 걸 드러내놓고 있는데도 목걸이는 전혀 안 움직인 것 같던데.
그렇죠.
그래서 약간 그게 영화상 연출상의 문제인지 약간 설정의 오류인지 뭐 하여튼 약간 그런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니면 덤블도어라는 생각을 전혀 잊고 그냥 마법세계 전체에 대한 음모를 심어서 그 생각을 아예 안 해서 그런 건지.
머글들을 지배해야 된다 라는 그런 대의를 너무 충실하게 따르다 보니까 알버스 덤블도어 같은 거는 그냥 그거에 대해서 아예 잊어버리고 그냥 대의에 대해서만 생각을 한다, 뭐 이런 설정으로도 볼 수도 있겠네요.
네. 그 정도밖에는 아마 해석이 안 될 것 같아요. 그게 너무 만약에 그 선을 벗어나면은 이건 개연성이 완전히 무너지는 시나리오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겔러트 그린델월드가 하는 모든 행동은 자기의 욕심이나 자기의 뭔가 욕망이나 이런 거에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자기가 생각한 그 큰 대의, 마법사가 인간들을 지배해서 다스려야 세계가 안전해진다.
네네.
예, 이거에 대한 대의를 실현하게 하는 과정일 뿐이다.
네.
그래서 그린델월드가 아무리 악독한 짓을 알버스 덤블도어 일행들에게 한다고 해도 그게 목걸이가 반응하지 않았던 게 아닌가. 그렇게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이제 향후 제작 관련 이슈인데요. 요건 뭐 최근에 무슨 소식이 있었다면서요.
처음에 해리포터 관련해서 프리퀄이 만들어진다고 했을 때 J.K. 롤링이 처음 시나리오 제의를 받을 때는 3편 분량의 시나리오만 이제 해달라 였었어요. 그래서 아마 지금까지가 2편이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난 그린델왈드의 범죄랑 이번 작품을 합쳐서 2편이고 이제 3편은 이제 이 다음 장면. 원작 설정에 따르면은 1945년에 그린델왈드와 덤블도어가 붙어서 덤블도어가 이겼다 라는 그 전제가 있거든요. 그 전제를 보여주는 게 아마 이제 마지막 3편일 건데, 이게 워낙 첫 작품이 잘 되다 보니까 늘리자는 거예요. 5편으로. 그래서 2편을 2개로 쪼개고 3편을 2개로 쪼개고 이런 식으로 이제 시나리오가 전개됐는데, 문제는 그린델왈드의 범죄가 예상만큼 흥행을 거두지 못한 거죠. 너무 늘렸죠. 2시간짜리 시나리오를 4시간 늘려버리다 보니까 플롯이 복잡해지기도 했고, 팬들이 진짜 원했던 시나리오, 예를 들면은 사실 제가 해리포터 팬으로서 감히 얘기를 하자면은 신비한 동물 사전 같은 경우는 이걸 좋아했던 이유는 정말 뉴트 스캐맨더의 모험과 더불어서 새로운 세계와 새로운 동물들의 그런 다양한 모습들, 그런 것들 좀 좋아했던 거지, 이게 갑자기 이 편에 들어가면서 시나리오가 틀어져 버렸거든요. 약간 정치물로 바뀌는 이런 쪽으로 바뀌다 보니까 팬들이 좀 실망한 면이 있었는데
그리고 아까 저희가 얘기 나눴던 유서프 카마 그쪽 스토리가 갑자기 끼어들면서 너무 좀 정신없어지긴 했었어요.
중구난방해지기도 했죠. 이게 시나리오가. 이게 아마 제 생각에는 이게 2편으로 나누다 보니까 추가된 시나리오 같긴 해요. 이게 설정 자체가. 크레덴스의 과거라든지 이런 거를 간략하게 줄일 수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유서프 카마 그쪽 얘기, 코르버스 4세나 5세 이 이야기를 아예 덜어내고 그냥 처음부터 에버포스의 아들이다, 그걸로 그냥 바로 직전으로 넘어가도 전혀 문제가 안 됐을 텐데.
네네. 네. 그렇죠. 내용 전개에는 문제가 없는 상황인데.
네, 네, 너무 꽈놔서 그 부분이 갑자기 이제 사람을 질리게 만드는
사실 동물들을 <laughs> 보고 싶어서 간 거였는데 원래 제목이 Fantastic Beasts로 시작이 되잖아요, 영어 제목이. 근데 이 시리즈가 가면 갈수록 이번 편도 그렇고 Fantastic Beast 로고가 엄청 작아져요, 글씨가. 가면 갈수록 시리즈가. 그럼 그럴 거면은 애초에 이 시리즈를 다르게 바꿨어야 됐는데 왜 이렇게 했는지 의문점이 들다 보니까 이 편이 엄청나게 안 좋았던 거예요. 국내도 1편만큼 흥행이 안 나왔고 그렇게 많이 밀어줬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워너 쪽에서 이번에 3편의 결과를 보고 첫 주 흥행이랑 흥행 결과를 보고 4, 5편을 만들지 안 만들지를 결정하겠다고 오늘 지금 녹음일 당시로 기준으로 나왔는데, 근데 제 생각에는 차라리 그러면 한 편만, 그러니까 5부작 만들려던 걸 포기하고 그냥 한 편으로 간결하게 가서 스무스하게 그냥 바로 전투 장면으로 넘어가던가, 네, 그렇게 해서 완결을 짓든 해가지고 어떻게든 마무리 지어야 한다는 게 아마 팬들의 생각일 건데, 워너의 공식 입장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4부작으로.
아직 4편의 시나리오 집필도 완성이 안 됐다고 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아직은 물음표다. 원래 자기애들이 계획을 했던 뭐 2년 단위로 한 편씩 만들겠다는 계획 자체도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연기가 된 상황이다 보니까 좀 변수가 좀 커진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출연진도 조금 문제가 있었죠.
크레덴스 연기한, 어쩌면 제일 중요한 또 캐릭터인데 에즈라 밀러가 폭행 이슈가 있어가지고, 안 그래도 이번에 윌 스미스 때문에 논란이 좀 많았잖아요. 이 폭행 관련해가지고. 게다가 그 윌 스미스가 상을 받은 작품이 킹 리차드가 워너 브라더스 작품이다 보니까 워너 쪽에서 좀 더 민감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런 폭행 이슈가 나오는데 폭행했던 배우가 출연하는 게 맞을까? 가뜩이나 이번 그린델왈드 범죄 같은 경우도 그린델왈드 배역이 바뀌었잖아요.
조니 뎁에서
네, 조니 뎁에서 폭력 문제로 인해가지고 한번 바뀌었으니까, 네, 이건 가정폭력이니까 더 지금 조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워너가
가정폭력이죠, 그거는. 그러다 보니까 가장 중요한 크레덴스도 여기 실제로 3편에서는 그게 큰 역할은 안 했던 것 같아요.
일부러 분량을 좀 많이 줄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의외로 가장 중요한 인물인데도 비중이 그렇게 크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좀 이거와 별개로 이상했던 거는 네기니 캐릭터가 아예 등장 안 해버린 거예요.
아예 등장을 안 하죠.
그럼 애초에 네기니가 필요가 없었다는 게 돼버린 거를 자기들이 시인하는 거거든요, 그냥.
아니, 뭐 근데 그거는 여주인공인 티나도 거의 등장을 안 했으니까 뭐 여주인공도 등장을 안 했는데 네기니까지 신경 쓸 건 없었다, 뭐 이렇게 핑계를 댈 수는 있겠죠.
없었긴 하죠. 네. 물론 수현 배우가 그 시기에 또 임신을 해가지고 그것도 이슈가 있었긴 하지만 아무튼 지금 여러 가지가 복잡한 것 같아요. 지금 워너 입장에서는
원래 2편 끝났을 때쯤에는 그 네기니가 덤블도어 쪽에 섰었죠.
네, 같이 서 있었어요.
예, 알버스 덤블도어 옆에 서서 그쪽 편으로서 뭔가 큰 활약을 해줄 것 같은 느낌으로 끝이 났었었는데 3편은 아예 등장조차 안 하는, 예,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네. 네네. 안 그러면 뭐 덤블도어가 다른 비밀 임무를 내렸다거나라는 그런 거도 좀 대사도 있었어야 됐는데,
뭐 그런 식으로 4편에서는 또 등장할 수도 있죠.
네.
아니면은 뭐 몰래 만나서 크레덴스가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마음을 바꾸잖아요.
그렇죠.
후반부에서는 그 마음을 바꾸게 한 결정적인 역할을 했었다 하면서 뭐 회상 장면으로 4편에선 등장할 수도 있겠죠.
아마 여러 가지 missing link들이 아마 4편에 나온다면은 뭐 그거 외에도 크레덴스의 어머니, 친어머니에 대한 이슈가 나올 수도 있겠죠.
코르버스 5세랑 같이 죽었던 여인이 실제로는 엄마인 줄 알았는데 다 이모라고 지금 설정상으로 나오니까 그럼 엄마는 살아있나 아니면 뭐 죽었나 어떻게 죽었나 뭐 이런 거에 대한 또 다른 의문점이 남아있는 거죠.
엄마가 아니었. 그렇죠.
예. 그거는 뭐 4편이나 5편에서 더 얘기가 나올 수 있겠네요. 어쨌든 에보퍼스가 약간 좀 비중 있는 캐릭터로 이제 등장하기 시작했으니까.
네네.
네. 그러면 총평을 한번 해보시죠, 양 기자님.
사실 제가 해리포터 시리즈의 어마어마한 팬이고 원작 원서 나올 때마다 꾸준히 다 읽었던 사람으로서는 이번 작품은 지난 2편이 아쉬웠던 부분들, 아까 전에 제가 언급했던 그런 부분들을 조금은 봉합시키는 데는 성공을 했던 것 같아요. 자기들이 좀 엎질렀던 거를 봉합시키는 데는 성공했지만,
크레덴스가 그 알버스 덤블도어의 동생이라는 설정은 진짜 말이 안 됐었잖아요.
그럼 애초에 그렇죠.
나이상으로도 말이 안 되고. 어쨌든 그 부분은 깔끔하게 해결이 된 것 같아요.
네, 조금 뭐 아쉬운 게 있다면 뭐 그린델왈드가 워낙 이제 뭐 변신의 귀재니까 배우가 바뀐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크게 이해는 할 수 있는데, 영화적 허용으로 이해할 수 있는데, 이거를 좀 뭔가 수배 전단지라도 해가지고 얘가 얼굴이 바뀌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네네, 수배지 전단의 뒷모습은 그래도 대역 배우를 쓸 수가 있는데 1편에서도 뒷모습으로 처음에 등장을 하잖아요.
영화적 허용인가요? 연출적인 아쉬움이 좀 있다. 네.
그린델왈드의 뒷모습으로. 그런 것처럼 좀 배우가 바뀌었다라는 걸 좀 알려줘도 좀 나쁘지 않았을 것 같은데, 처음 접근했던 이 이슈를 아예 모르고 있는 분들이 보기에는 좀 놀랄 수도 있잖아요.
네. 조니 뎁이랑 그 생김새가 너무 다르긴 하지만 머리 스타일이라도 좀 맞춰줬으면 어땠을까?
그렇죠.
그럼 좀 덜 헷갈렸을 텐데 뭐 이런 생각도 들고요.
예, 예,
워낙 2편에서 그 조니 뎁이 하고 나온 머리 스타일이 신기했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또요.
영화가 사실은 좀 많이 길었던 것 같아요. 좀 이게 타이트하게 해가지고 한 1시간 50분 정도로만 했어도 충분히 다 담아낼 수 있었던 이야기였던 것 같은데 좀 길었던 게 흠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게 초중반에도 이 편의 단점이었던 이야기들, 이야기들, 이야기들이 너무 많았어요.
솔직히 말하면 그 테세우스가 감옥에 갇히는 씬은 굳이 들어갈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거기도 또 새로운 생물들을 보여주기 위한 어쩌면 그냥 장치였죠. 중간에 또 아니면 모험을 할 만한 장면이 사실 없었잖아요. 주인공들에게 위험을 유발할 만한 그런 사건이라든지 그런 거를 억지로 만든 설정인 것 같고, 그리고 네네네.
스펙타클을 보여주기 위한 억지 장면이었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근데 영화적으로도 제일 흥미있고 좀 서스펜스가 느껴지는 장면이긴 했는데 전체적인 플롯상으로서는 굳이 안 들어가도 되는 거였기 때문에 그게 좀 아쉬웠던 거죠.
그렇죠. 그냥 추가된 장면이었던 거죠. 팬 서비스처럼. 네.
저는 보면은 해리포터 시리즈가 원래 그렇잖아요. 약간 뭔가 말이 안 되는 전개인데 알고 보니 이건 마법에 의한 무슨 뭐 설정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마법으로 다 해결이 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뭐 하여튼 뭐 그런 식의 이제 관객은 알 수 없는 세계관이라든가 뭔가 사전 설정에 의해서 뭔가 뒷단에서 돌아가는 것 때문에 문제가 이렇게 해결이 되는 뭐 그런 것들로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해리포터 시리즈 같은 경우는 원작이 있다 보니까 영화에서 미처 설명이 안 되는 부분도 사실은 이런 내용이 원작에 들어가 있다.
아니면 사랑.
뭐 보통 그렇게 전개가 되잖아요.
네.
그러면서 영화에서는 그 부분이 약간 영화적으로 표현이 안 됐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지금 이 신비한 동물 시리즈는 원작이 없잖아요. 그죠?
원작이 없고 J.K. 롤링이 직접 시나리오를 쓰고 있죠.
예, 그 시나리오를 쓰지 원작 소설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영화에서 표현이 안 되면은 그거를 우리가 그 어디서 그걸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네네.
예, 그러다 보니까 연출이 좀 더 꼼꼼해져야 될 것 같긴 한데, 짜임새라든가 이런 게 해리포터만큼 이렇게 느껴지지는 않아서
J.K. 롤링이 이제 소설 작가로서는 이제 뭐 훌륭하다라고 평가를 받았지만 시나리오 작가로서는 좀 뭔가 아쉬움이 그런 부분에서 좀 있는 것 같아요.
차라리 시리즈물로 나왔어야 되는 그런 게 아니었나.
이 작품 전체가 HBO Max 그냥 시즌제 시리즈로 차이 나갔.
네, 그러면은 아마 J.K. 롤링도 자기가 구상하는 모든 것들이 더 잘 표현됐을 텐데.
오히려 정치 스릴러로 가도 나쁘지 않고요.
네.
그렇게 되면은.
하긴 뭐 근데 처음 기획달 단계에서는 OTT가 이렇게 대중화 전이었으니까, 예, 그건 무리가 있었겠죠.
그렇죠. 네.
저희가 이제 말씀드린 그 연표라든가 이런 거는 저희 알지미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댓글로 영화에 대한 감상평이나 저희가 알아채지 못한 해석 부분 이런 거 있으면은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은 다음에 또 같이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알려줌 박 대표였습니다.
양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